안녕하세요. 글라라키친의 글라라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베트남 요리 분짜예요. 분은 베트남어로 쌀국수, 짜는 숯불에 구운 돼지고기라고 해요. 즉 소스에 야채와 쌀국수 그리고 돼지고기를 적셔 먹는 요리예요. 우리 입맛에도 엄청 잘 맞는 맛있는 분짜. 소스 만드는 법과 간단한 돼지 불고기 레시피, 그리고 한 그릇에 예쁘게 플레이팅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분짜 2인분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입니다. 이 중 피시소스는 베트남에서 거의 모든 음식에 활용한다는 액젓의 일종인데요. 한국의 멸치액젓과 비슷하지만 훨씬 더 부드럽고 짠맛이 덜한 게 특징이래요. 피시소스 대신 멸치액젓을 사용하셔도 괜찮은데 대신 이때는 한 번에 많은 양을 넣지 마시고 중간에 맛을 보시며 조금씩 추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쌀국수 면을 물에 불려주세요. 1시간 정도 넉넉히 불려주시면 그냥 먹어도 될 만큼 부드러워지는데요. 혹시 불릴 시간이 부족하시다면 삶아 드셔도 좋아요. 이제 분짜에서 가장 중요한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물 300ml에 설탕 5큰술, 라임즙 4큰술, 피시소스 5큰술, 식초 2큰술, 다진마늘 1큰술을 넣어 보글보글 끓여줄게요. 살짝만 끓여준 뒤 차갑게 식혀주면 소스는 끝이에요. 적셔 먹는 소스다 보니 약간 간간하게 만들어주시는 게 좋겠죠? 자, 이제 소스가 식는 동안 돼지 불고기를 만들어 볼게요. 돼지고기 400g에 설탕 2큰술 반, 맛술, 멸치액젓이나 피시소스, 간장 3큰술, 참기름 1큰술, 다진 마늘과 파, 마무리로 후추를 톡톡 해주시면 끝이에요. 30분 정도만 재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불고기를 구워줄까요? 여기선 국물 없이 바짝 구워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에 토치로 불맛까지 내주시면 정말 맛있는 바짝 돼지 불고기가 완성이에요. 혹시 토치가 없으시다면 이 과정은 생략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플레이팅을 해볼게요. 위로 올라오는 오목한 그릇을 준비해주세요. 저는 오덴세 그릇을 사용했습니다. 오목하면서 넓은 그릇이 없으시다면 전골 냄비를 사용하셔도 좋아요. 이제 준비해놓은 야채를 한쪽에 넉넉히 깔아주시고요. 그 옆에 잘 구워진 노릇노릇한 돼지고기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면을 이렇게 조금씩 돌돌 말아 세 덩이 정도 야채 옆에 놓아줄게요. 그리고 그 옆에 고수를 넉넉히 플레이팅 해주었습니다. 저희는 고수를 좋아해서 넉넉히 넣었는데 싫어하시는 분들은 과감히 빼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저는 잘게 자른 파인애플과 방울토마토로 부족한 색감을 내주었어요. 잘 말아 플레이팅된 쌀국수 위에 이렇게 까만 깨를 뿌려주시면 훨씬 먹음직스러워 보일 거예요. 이걸로 분짜 플레이팅은 끝입니다. 이제 잘 식은 소스를 오목한 그릇에 부어줄게요. 그 위에 잘게 다진 당근을 뿌려줄게요. 잘 식은 상태에서 넣어야 이렇게 예쁘게 위로 뜨거든요. 뜨거운 상태에서 넣으시면 다 가라앉으니 조심하세요. 당근이 없으시다면 물론 이 과정도 빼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정말 완성이에요. 면 한 덩이와 야채, 고기를 소스에 적셔주시고요. 소스에 푹 담궈서 맛있게 드셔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